네, 안녕하세요. 전산회계운용사 삼 급 실기 모의고사 문제풀이를 하겠습니다. 어, 전산회계운용사 시험은 말씀드렸던 대로 기출문제가 외부에 유출되지 않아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문제은행 방식으로 시험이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어, 상공회의소에서 주관하는 주관처에서 실기시험을 응시하는 학생들에게 이런 식으로 시험을, 어, 시험 문제가 출제된다고 하는 것을 공개형으로 모의고사 형식으로 이제 외부에 공개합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문제를 그대로 푸시면 그대로 기출문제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뭐 시험 보실 때 당연히 이런 준비하겠죠. 똑같이 나오진 않겠죠. 숫자가 달라지거나 접대비가 복리후생비로 달라지거나 과목이 워낙 많기 때문에 처리돼야 되는 회계 처리도 워낙 많고요. 자, 모의고사 중심으로 실기는 문제 중심으로 여러분이 시험 대비하시고요. 기출, 기출 문제는 없다는 걸 일단 알고 계시고요. 자, 그럼 첫 번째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회사 코드는 팔공삼일 제이인더스트리라는 회사의 백업 데이터를 복구하시고, 자, 자료실에 들어가시면은 팔공삼일 백데이터 있을 겁니다. 자, 이 데이터를 저는 바탕화면으로 일단 저장을 해놨고요. 자, 바탕화면에 저장된 이 백데이터를 어떻게 실행하는지 프로그램을 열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다양한 회사 연습을 했던 게 있었을 거예요. 이 중에 어떤 회사든 상관없어요. 일단 로그인을 하시고요. 자, 로그인을 하시고 회계 메뉴를 크게 일단 클릭을 하신 다음에 복구하는 겁니다. 백업 데이터 복구 버튼을 사용해서 바탕화면에 제가, 저는 바탕화면으로 일단 해놨고요. 자, 바탕화면에 팔공삼일 회사가 불러오는지 확인하시고요. 하단 부분에 복구하기 누르시면 프로그램 안으로 백업 데이터가 복구가 됩니다. 자, 작업 결과는 성공이죠. 자, 그럼 이제 팔공삼일 회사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자, 불러오시죠. 자, 이렇게 해서 이십이 년도 공개형 모의고사를 기출문제라고 생각하시고 문제를 풀어보시면 돼요. 자, 문제를 다운로드를 받으신 게 있을 거예요. 음, 이십이 년도 공개형입니다. 한 시간 동안 시험을 보게 되고요. 여러분은 지금 뉴 에스 플러스 버전으로 프로그램을 활용하고 있어요. 음. 캠프 에스이알피는 또, 또 다른 프로그램이고요. 여러분은 에스 플러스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한 스마트 A 버전을 쓰고 있습니다. 자, 유의사항은 뭐 시험에 주, 여러분이 시험 문제를 푸실 때는 순서대로 문제를 푸셔야 실수가, 어, 실수가 어느 정도는 감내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하지 않으면 순서가 바뀌게 되면 어, 뒤에 문제들은 앞에 했던 모든 실무 수행이 연결되기 때문에 반드시 순서대로 작업을 해주시고요. 음. 뭐 아래는 건 좀 읽어보시면 되고요. 매입 매출만 부가세를 고려한다는 거. 여기 위에 시험 시 유의사항 부분들은 제가 이제 실기 수업 시간에 미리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회계원리 첫 번째 일 번부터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일 번 기준정보를 등록하는데 첫 번째 문제는 신규 거래처 등록이고요. 일반 거래처도 두 개 거래처를 등록하는 문제입니다. 거래처 등록 메뉴를 사용해서 주어진 번호를 입력을 하시고요. 회사 이름 넣고 사업자 번호로 일삼칠 팔일 구구칠팔삼 대표자 이름 넣고, 자, 매입처입니다. 그럼 매입으로 걸어주시고요. 오른쪽 넘어가서 업태 종목 입력하면 일단 첫 번째 거래처 완성이죠. 음. 자, 그럼 두 번째 거래처 넣어볼게요. 두 번째 거래처 삼영영사 매출처입니다. 매출 걸어주시고 업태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 거래처 입력을 했어요. 별도의 저장키는 없고요. 그냥 이 상태에서 빠져나가시면 그냥 저장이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유형자산을 등록하는 문제네요. 자, 우리가 유형자산을 등록하는 이유는 한 개죠. 감가상각을 하기 위한 거예요. 자, 고정자산 등록이라는 메뉴를 사용해서 해당되는 유형과 무형자산을 등록하는 겁니다. 자, 고정자산 등록을 들어가시고 해당 자산은 비품으로 선택하고 코드가 보이네요. 일팔영영사 이공이일이공삼 기초가액 아니고 신규 취득란에 입력하는 거였죠? 그 다음에 정액법이니까 정률법으로 자동으로 설정된 부분을 정액법 일 번을 걸어주시면 정액법으로 바뀌고요. 연수는 오 년으로 설정하고 그러면 이번 연도 감가상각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가 나올 거고요. 마지막에 취득수량 한 개를 요 아래쪽 하단 부분에 별도 창에다가 한 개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팔백 번대는 그대로 두시고요. 판관비라, 판관비라는 감가상각비로 처리가 된다는 것을 의미해요. 자, 되셨죠? 여기까지가 이제 두 번째 문제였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문제. 삼 번하고 사 번은 상품이라는 품목을 등록하고 신규 부서를 등록하는 문제예요, 언제나. 자, 이 두 문제는 회계 메뉴에서 사용하지 않고요. 물류관리 메뉴로 들어가요. 자, 물류관리 메뉴에 상품 등록부터 보겠습니다. 품목 등록, 상품으로 하나를 더 추가하는 거네요. 오백오, 오천오 번으로요.
만약에 이거 뭐 대문자인데 소문자 써가지고 불편하다 그러면 대문자 바꾸시고, 음. 뭐 정확하게 하는 게 낫겠죠. 됐습니다. 이렇게 품목 하나 넣고, 두 번째는 이제 부서 등록 넣어볼게요. 부서 등록을 각각 이 점씩인데 두 개 더하면 사 점이네요. 그쵸? 점수를 쉽게 가져갈 수 있는 문제 유형들이니까 이런 데서 뭐 실수만 안 한다면 전혀 문제 없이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판관비로 걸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뭐 오른쪽에 별도의 비고사항은 없는데 기본적으로 특별한 거 아니면 이제 공통으로 동일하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십오 번, 아이고, 마케팅부 부서 판관비 공통으로 설정해서, 그러니까 위에서 별도의 말이 없어도 계속적으로 이 회사는 이제 공통으로만 사용하는 원가니까 입력을 하셔도 되고 굳이 입력 안 하셔도 되고 사실은 상관없습니다. 근데 위에 입력된 게 있어서 입력을 했어요. 무관할 거, 무관합니다. 근데 뭐 이거 입력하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다 그러면 입력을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부서까지 등록을 일단 했어요. 음. 이렇게 입력하면 전체 점수가 벌써 십육 점 배점이죠. 첫 번째 기초정보 등록하는 문제만. 자, 그러면 이제 내려갈게요. 내려가서 첫 번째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십이월 삼일자 거래. 기준정보에서 등록했던 에어컨을 얘네요. 얘. 그리고 방금 전에 에어컨 백오십만 원짜리 걔를 대한전자로부터 백오십만 원에 구입해서 대금은 외상으로 했대요. 자, 이거 일반 전표 입력을 하는 거겠죠. 자, 일반 전표 십이월 삼일자. 에어컨을 샀을 때 우리가 에어컨을 인식하는 계정 과목은 비품이고요. 비품으로 백오십을 일단 잡고요. 어, 비품을 외상으로 매입하면 외상매입금이라는 채무가 아니라 미지급금이라는 기타 채무 계정을 사용하는 거죠. 기-, 미지급금. 거래처는 아이고야, 대한전자로 걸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문제를 푸네요. 사, 사실은 그렇게 막 어렵거나 하는 문제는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아니에요. 어, 아닌데 걔네, 걔네 이런 계정 과목에 대해서 비품이라는 걸 알고 있, 있기만 해도 어느 정도는 수월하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 유형을 많이 냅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십이월 사일자. 자, 조금 이렇게 내려놓고, 자, 이거는 손으로 좀 볼게요. 단기 시세를 목적으로 어떤 햄사, 어, 코참 패션의 주식을, 그러면 이 계정 과목은 요거죠. 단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자, 삼백 주를 샀는데 액면은 사지 않는 거잖아요. 그쵸? 만 이천 원에 샀는데 수수료가 칠천 원이 포함돼서 현금으로 나갔대요. 그럼 현금으로 나간 대가는 삼백 주에다가 만 이천 원을 곱하면 삼백육십. 삼백육십만 원에 칠천 원이 같이 나갔네요.
여러분 이거 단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은 취득할 때 수수료를 얘만 유일하게 별도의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하는 과목이니까 칠천 원은 별도 수수료, 나머지는 해당 자산의 원가 이렇게 인식하고요. 자, 이때 수수료 비용은 어떤 비용으로 처리하냐면 얘만 유일하게 기타 비용, 영업외 비용 계정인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코드가 달라진다는 걸 주의하셔서 하셔야 돼요. 자, 입력을 해볼게요. 차변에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삼백육십, 그리고 대변 다시 한 번 더 수수료 비용을 처리할 때 유일하게 구백 번대 걸려있는 수수료 비용은 이 금융자산을 취득할 때만 사용하는 것. 칠천 원. 그리고 대변에 싹 잡아서 현금으로 납부하는 회계처리. 자, 어렵지는 않아도 여러분 이제 구조만 잘 이해하시면 충분히 문제없이 잘 하실 수 있는 문제고요. 자, 그러면 넘어가서 그 다음 문제 가볼게요. 자, 십이월 육일 거래는요, 상품을 매입하는 거래네요. 이러, 이거 십이월 육일자의 거래는 상품에 대한 입고를 먼저 하고 입고와 관련해서 세금 계산서를 자동으로 발행하게끔 하는 매입 매출전표가 자동으로 만들어지게끔 하는 회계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상품에 대한 입고 처리를 먼저 합니다. 어디 가냐면 물류관리에서. 자, 물류관리에 입고 입력 들어가시고요. 십이월 육일자. 뭐죠? 무조건 건별 과세라고 했습니다. 부가세가 있는. 자, 거래처는 로즈 가방. 지금 이 거래가 결제 방법이 전부 다 외상으로 결제가 됐어요. 그럼 외상으로 걸어두셔도 전혀 문제가 없겠죠. 자, 아래쪽에 이제 상품을 품목마다 등록을 할 텐데 잘 안 보여서 메뉴를 조금 위치를 바꿔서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 상품 토트백 수량은 사십오 개, 단가 이십만 원, 구백만 원. 두 번째 보스턴백 이십 개, 삼십만 원, 육백 개, 육십만 원. 자, 토탈 더하면 천육백오십만 원. 자, 천육백오십만 원 전했다 외상. 자, 수정사항 없네요. 분개는 끝났고요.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한 번만 보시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자동으로 전표를 만듭니다. 전표 추가 버튼 누르시고요. 그리고 전송키 누르는 거죠. 전송해서 넘겼어요. 그러면 십이월 육일자에 이제 매입 매출 전표에 자동으로 반영이 됐을 거니까 확인하면서 우리가 추가로 해야 될 부분들을 이제 마지막 수정하겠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라는 메시지가 반드시 보였기 때문에 전자세금계산서란에 전자입력 찍어주시고요. 이 아래쪽 하단 부분에 상품 사면 상품이고요. 천오백만 원. 근데 그 금액에 천오백오십만 원이라는 십 퍼센트 부가세는 별도로 부가세 대급금으로 걸리고 전체 금액은 주된 매입에 대한 채무 계정인 외상매입금이 걸리면 되죠. 수정사항은 없습니다. 이렇게 전표 입력까지 마무리가 됐네요.
어렵지 않죠? 하다 보면 이게 제일 쉬워요. 그래서 세금 계산서를 처음에 받았을 때, 공부를 안 했을 때 이게 좀 약간 순간적으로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들지만 하다 보면 아시겠지만 제일 쉬운 게 이런 부분입니다. 자, 네 번째 문제는 상품 매출이네요. 자, 십이월 십일자 거래고요. 상품 매출도 동일하죠. 물류관리에서 출고를 하고 전표를 넘겨요. 자, 십이월 십일자. 중요한 거는 이런 날짜 중요하다고 설명드렸습니다. 날짜 틀리면 아무 의미 없어요. 그냥 빵점 처리되는 거예요. 음. 거래처는 파라곤백. 자, 결제 어떻게 됐는지 잠깐 볼까요? 자, 결제는 현금도 있고 외상도 있고 어, 등등등이야? 그러면 그냥 일단 혼합. 혼합을 걸어놓고 조금 내려가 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올려놓고, 자, 악어백. 악어백을 팔았다. 서른다섯 개를 팔았는데 백오십만 원이 단가야? 이거 왜 사지? 자, 됐어요. 오천이백오십만 원에 오백이십오만 원. 토탈 금액은 오천칠백칠십오만 원 됐는데 이 중에 현금으로 결제된 금액이 이천이네요. 자, 현금란에다가 놓고 현금란에다가 이천 넣으면 나머지 금액은 외상 매출금으로 걸리겠지요? 음. 자, 됐어요. 되, 됐어요. <laughs> 됐어요. 근데 혹시 또 살았다가 죽었다가 할 수도 있다고 그랬으니까 다시 내려갔다가 올라갔는데 오바 죽었지. 아, 깜짝. 이 왜 이러죠? 음, 알 수 없네요. 끝까지 엔터를 치고 다시 한 번 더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살았어. 됐어 이제. 자, 그러면 요렇게 전표를 만듭시다. 전표 추가. 그리고 전송키 넘겨요. 이게 뭐야? 마우스를 가지고 장난치는 것 같지 않아요? 자, 매입 매출 전표 십이월 십일자 악어백 파는 거 넘어왔죠. 자, 전자세금 계산서에 전자 버튼 눌러주시고요. 현금 받았고 매출 채권에 대한 계정이니까 외상 매출금 걸렸고, 여러분 수정사항 없지요? 자, 분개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제일 쉬운 부분이 입고 출고 입고예요. 음, 안 해봐서 그렇지 한번 해보면 제일 쉬운 게 이 부분. 되게 반가울 겁니다. 자, 이제 오 번 문제. 아, 그리고 매출과 매입에 대한 이 세금 계산서를 받았거나 발행하는 이 두 거래는 무조건 출제됩니다. 반드시 출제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하실 수 있으면 돼요.